믿기시나요? 잠자는 자세 하나가 우리 수명을 무려 10년이나 줄어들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년 동안 수면의학 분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전문의 박중원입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수면 관련 질환으로 고통받는 10,000명 이상의 환자분들을 만나왔는데요. 그런데 진료실에서 정말 충격적이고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 무려 85%가 잘못된 수면 자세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새 밤마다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계셨다는 겁니다. 대부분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른 채 매일 밤 깊은 잠에 빠져들면서도 자신도 모르게 소중한 심장을 압박하고 계셨던 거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깨가 짓눌린 듯 결리고 잠을 잤는데도 오히려 몸이 더 피곤하고 무겁게 느껴지거나 목이 뻣뻣하고 심지어는 가슴까지 답답한 느낌을 받으신 적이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난 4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토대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잘못된 수면 자세가 단순히 목과 어깨 통증만을 유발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들은 이러한 잘못된 자세가 심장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고 혈압을 위험할 정도로 상승시키며 더 나아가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위험까지도 현저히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은 평생 옆으로만 주무시는 습관 때문에 50대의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수술까지 고려하셨지만 단지 수면 자세만 바꾸셨을 뿐인데 6개월 만에 놀랍게도 증상이 눈에 띄게 개선되셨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엔 이릅니다. 이 모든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수술도 약도 필요 없는 단 하나의 강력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바로 제가 장수수면 자세라고 부르는 방법인데요. 이 자세는 여러분의 심장 부담을 최소화해줄 뿐만 아니라 척추 건강까지 동시에 지켜주는 그야말로 기적 같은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40년간의 제 모든 임상 경험이 응축된 결정체와도 같은 비법이죠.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몸이 뻣뻣하거나 유난히 피곤하게 느껴지는 경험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숫자 한 번을 남겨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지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과 더 나아가 장수를 위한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앞으로도 소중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매일 밤 아무 생각 없이 취하고 계시는 그 수면 자세가 과연 여러분의 몸에 안전한 자세인지 아니면 여러분의 심장을 조용히 그리고 은밀하게 위협하고 있는 위험한 자세인지 저와 함께 자세히 확인해 보실 시간입니다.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공개될 장수 수면 자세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참으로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심장 근육은 조금씩 약해지고 혈관의 탄력성도 자연스레 떨어지게 되죠. 잠든 밤에는 기도 주변 근육마저도 이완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이 변형되고 관절의 유연성마저 감소하면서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 않던 수면 자세가 이제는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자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한수면학회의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잘못된 수면 자세로 인한 수면 중 산소 포화도 저하가 심장마비 위험을 무려 3배 이상 높인다고 발표하며 그 심각성을 강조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위험한 자세로 주무시고 계시는 어르신들 중 90% 이상이 자신의 수면 자세가 얼마나 위험한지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위험한 수면 자세들은 모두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만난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이 자세들만 피하고 올바른 수면 자세로 주무시기만 해도 굳이 수술이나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여러분의 건강을 놀라울 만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장 위험한 자세 5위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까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마지막에는 의사가 강력히 추천하는 장수 자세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5위는 배를 위로 한 채 베개 없이 자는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베개가 없으면 목이 시원하고 편안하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곤 합니다. 젊을 때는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60세 이후에는 이 자세가 상상 이상으로 매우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65세 김영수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영수님은 30년 넘게 베개 없이 주무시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아침마다 극심한 목 통증과 두통을 호소하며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베개 없이 주무시면서 목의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이 완전히 펴진 일자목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경추 4번과 5번 사이에 디스크가 심하게 눌려 신경을 압박하고 있었고 더 심각한 것은 뇌로 가는 혈류량이 무려 15% 이상 감소한 상태였습니다. 60세 이후에는 목뼈 사이 디스크의 수분 함량이 젊을 때의 60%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베개 없이 주무시면 목뼈가 일직선으로 펴지면서 디스크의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게 됩니다. 특히 수면 중에는 근육이 이완되어 뼈와 인대만으로 목을 지탱해야 하는데 이때 베개가 없으면 목뼈 사이 간격이 좁아지면서 신경을 강하게 압박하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뇌 혈류량 감소입니다. 목이 과도하게 젖혀지면서 뇌로 가는 혈관이 압박을 받아 수면 중 뇌로 공급되는 산소량이 줄어듭니다. 이는 치매 위험을 높이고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김영수님께서는 제 조언에 따라 적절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기 시작하셨고 놀랍게도 2주 만에 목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으며 한 달 후에는 생애 최고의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더 위험한 자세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위부터는 정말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영상을 끄지 마시고 계속해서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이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4위는 옆으로 누워 다리를 웅크린 새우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흔히 태아 자세라고도 불리며 심리적으로는 안정감을 줄지 모르지만 60세 이후에는 매우 위험한 자세로 돌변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박정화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정화님은 평생 새우처럼 몸을 웅크리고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와 무릎이 잘 펴지지 않고 특히 걸을 때 다리가 저리다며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새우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척추의 과도한 굽힘과 관절 구축입니다. 60세 이후에는 관절 주변의 인대와 근육이 경직되기 시작하는데 밤새 8시간 동안 무릎과 고관절을 굽힌 상태로 있으면 이들 관절이 그대로 굳어버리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이 자세는 고관절 굴곡근의 단축을 심화시킵니다. 특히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계속 수축된 상태로 있게 되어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기 어려워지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강하게 당긴 상태에서 오래 있으면 슬관절 후면의 압력이 증가하여 연골 손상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호흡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새우 자세는 갈비뼈 사이 공간을 좁혀 폐활량을 20% 이상 감소시킵니다. 60세 이후에는 이미 폐 기능이 젊을 때의 70% 수준으로 떨어진 상태인데 여기에 잘못된 수면 자세까지 더해지면 수면 중 산소 부족 상태가 심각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박정아님의 경우 수면 다원 검사 결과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85% 이하로 떨어지는 구간이 밤새 30회 이상 발생했습니다. 이는 심장에 막대한 부담을 주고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매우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박정화님께서는 수면 자세를 교정하고 관절 스트레칭을 병행하여 3개월 만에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현재는 아침에 일어나실 때 통증 없이 편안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직 3위, 2위, 그리고 대망의 1위가 남아 있습니다. 특히 1위는 정말 충격적인 자세인데 많은 어르신들이 그 위험성을 전혀 모르고 계시는 자세입니다.
절대 이 영상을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3위는 엎드려 자는 자세, 의학 용어로는 복와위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엎드려 자면 소화도 잘 되고 좋다고 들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이 자세가 여러분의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는 매우 위험한 자세로 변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72세 최동훈님 사례입니다. 최동훈님은 40년간 엎드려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최근 들어 새벽에 가슴이 답답해서 잠에서 깨는 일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 불량으로 생각하셨지만 심전도 검사 결과 심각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엎드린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심장 압박입니다. 우리 심장은 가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위치하는데 엎드려 자면 심장이 여러분의 몸무게에 의해 직접적으로 압박받게 됩니다. 60세 이후에는 심장 근육의 탄력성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러한 물리적 압박을 받으면 심박수와 혈압의 비정상적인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실제로 최동훈님의 경우 엎드린 자세에서 주무실 때와 다른 자세로 주무실 때의 심박수를 24시간 홀터 검사로 비교한 결과 엎드린 자세에서 주무실 때 평균 심박수가 15bpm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심장이 지속적으로 과도한 부담을 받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또한 엎드린 자세는 목을 한쪽으로 돌린 상태를 장시간 유지해야 하는데 이때 뇌로 가는 주요 혈관 중 하나인 추골동맥이 압박받을 수 있습니다. 밤새 8시간 동안 이 상태를 유지하면 뇌 혈류량이 불균등해져 어지럼증이나 심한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숨쉬기에도 문제가 됩니다. 엎드린 자세는 가슴 확장을 제한하여 폐활량을 감소시키고 특히 60세 이후 복부 지방이 증가한 상태에서는 횡격막의 움직임까지 제한하여 수면 무호흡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최동훈님께서는 수면 자세를 바꾸신 후 2달 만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심전도상에서도 부정맥 발생 빈도가 80% 이상 감소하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제2위와 대망의 1위만 남았습니다. 2위도 충분히 위험하지만 1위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아무렇지 않게 하고 계시면서도 그 위험성을 전혀 모르고 계시는 자세입니다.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수면 자세를 확인해 보세요. 2위는 높은 베개를 사용해서 등을 대고 자는 자세입니다. 베개가 높으면 목이 더 편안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는 60세 이후에는 뇌졸중 위험을 급격히 높이는 매우 위험한 자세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0세 이철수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철수님은 목과 어깨가 계속 아프다는 이유로 점점 더 높은 베개를 사용하게 되셨습니다. 심지어 베개 두세 개를 포개서 사용하실 정도였는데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왼쪽 팔다리에 힘이 빠져 응급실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높은 베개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목의 과도한 굽힘으로 인한 기도 압박입니다. 60세 이후에는 목 주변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고 기도를 둘러싼 연조직이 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높은 베개로 목을 과도하게 굽히면 기도가 더욱 좁아져 수면 무호흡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수면 무호흡이 발생하면 혈중산소 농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집니다. 우리 몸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심박수와 혈압을 급격히 올리는데 이 과정이 밤새 반복되면 혈관에 엄청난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뇌혈관은 이러한 압력 변화에 매우 민감하여 뇌졸중 위험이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높은 베개 사용 시 경추의 전만 곡선이 과도하게 증가하여 경추 신경공이 좁아집니다. 이는 목에서 팔로 내려가는 신경을 압박하여 손저림이나 어깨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추 4번에서 5번 높이에서 나오는 횡격막 신경이 압박받으면 호흡 패턴에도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철수님의 경우 다행히 경미한 일과성 허혈발작 TIA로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되셨지만 의사로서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단순히 베개의 높이만 적절하게 조절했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베개의 높이를 적절하게 조절하고 수면 자세를 교정한 후 이철수님의 수면 무호흡 지수는 시간당 25회에서 5회 이하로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1위만 남았습니다. 1위를 발표하기 전에 잠시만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처럼 중요한 건강 정보를 사랑하는 가족들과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대망의 1위를 공개하겠습니다. 대망의 1위는 왼쪽 옆으로 누워서 왼팔을 몸 아래 깔고 자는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옆으로 자는 게 좋다고 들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옆으로 자는 것 자체는 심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팔을 몸 아래 깔고 자는 것은 60세 이후에는 그야말로 매우 위험한 습관이 됩니다. 인천에 사시는 73세 김태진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태진님은 30년간 왼쪽으로 누워 왼팔을 베개 삼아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6개월 전부터 왼손가락에 저림이 시작되더니 최근에는 밤에 손이 너무 저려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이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상완신경총 압박입니다.
상완신경총은 목에서 나온 신경들이 모여서 팔로 가는 신경 다발인데 팔을 몸 아래 깔고 자면 이 중요한 신경들이 장시간 압박받게 됩니다. 젊을 때는 근육과 혈관의 탄력성이 좋아서 일시적인 압박은 견딜 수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혈관 탄력성이 떨어져 있어 조금만 압박받아도 심각한 신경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팔을 몸 아래 깔면 액와동맥과 액와정맥이 압박받아 팔로 가는 혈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밤새 8시간 동안 이 상태가 지속되면 말초혈관에 혈전이 형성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김태진님의 경우 신경전도 검사 결과 상완신경총의 전도 속도가 정상의 60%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또한 혈관 초음파에서 액와동맥의 혈류 속도가 현저히 감소한 것이 명확하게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이러한 신경 손상이 서서히 진행되어 한 번 발생하면 되돌리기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저림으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근육 위축까지 진행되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다행히 김태진님께서는 수면 자세를 교정하고 물리치료를 병행하여 현재는 손저림이 많이 개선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회복하는 데는 6개월 이상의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 자체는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좋은 자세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팔을 몸 아래 깔고 주무시면 안 됩니다. 팔은 옆으로 편안하게 뻗거나 혹은 작은 베개 위에 올려놓고 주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어떤 자세로 주무셔야 하는지 그토록 기다리시던 장수수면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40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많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60세 이상 어르신들께 제가 가장 강력히 추천하는 수면 자세를 지금 공개합니다. 첫 번째, 바로 오른쪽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우리 심장은 가슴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누우면 중력의 도움으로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또한 위장도 오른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소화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른쪽 어깨가 바닥에 편안하게 닿도록 옆으로 누워주세요. 이때 베개의 높이는 어깨에서 목까지의 거리만큼 맞춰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오히려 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오른팔은 앞으로 편안하게 뻗어주시고 왼팔은 몸 옆에 자연스럽게 놓거나 살짝 가슴 위에 얹으시면 됩니다. 이 자세는 몸의 긴장을 풀고 척추와 어깨를 바르게 잡아주어 편안한 숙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등을 대고 자는 자세입니다. 하지만 이 자세에서는 무엇보다 베개의 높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오히려 목에 무리가 갈 수 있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베개의 높이는 주먹 하나 정도? 이 정도가 목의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을 잘 유지해주는데 최적입니다. 팔은 몸 옆에 편안하게 두고 다리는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뻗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목과 척추가 부담 없이 온전히 쉴 수 있게 됩니다. 미국 수면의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수면 자세를 꾸준히 유지한 60세 이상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무려 40%나 낮았고 수면의 질 점수도 평균 3점 이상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수면 자세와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효과적인 세 가지 꿀팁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낮잠 시간을 현명하게 조절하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낮잠을 길게 주무시는데 이는 밤 수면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낮잠은 20분에서 30분 이내로 짧게 제한하시고 오후 3시 이후에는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수면의학 연구에 따르면 30분 이상의 낮잠은 밤 수면을 방해하고 생체 리듬을 흐트러뜨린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두 번째, 침실 조명을 세심하게 관리하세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강한 조명을 피하시고 침실은 잠들 때 완전히 어둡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활성화하여 여러분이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새벽에 깨셨을 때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자연광을 잠깐이라도 쬐시는 것이 좋습니다. 흐트러진 생체 리듬을 정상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식후에는 바로 눕지 마세요. 저녁 식사 후 최소 두세 시간은 지나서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음식이 위장에 오래 머물 수 있습니다. 식후 바로 누우면 역류성 식도염이나 소화불량이 생겨 밤잠을 설치기 쉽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독서와 같은 조용한 활동을 하시다가 주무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하는 정말 소중하고 신비로운 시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수면 자세들과 의사가 추천하는 올바른 수면 자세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5위는 베개 없이 자는 자세였습니다. 목뼈에 무리가 가고 뇌혈류가 줄어들 수 있어 위험합니다. 4위는 새우처럼 웅크리는 자세였습니다. 관절이 굳고 깊은 호흡이 어려워져 건강을 해칩니다. 3위는 엎드려 자는 자세였습니다. 심장이 눌리고 목이 꺾여 심혈관 계통에 큰 부담을 줍니다. 2위는 너무 높은 베개 사용입니다. 기도가 눌려 숨쉬기 힘들고 뇌졸중 위험도 급격히 올라갑니다.
대망의 1위는 팔을 깔고 옆으로 자는 자세였습니다. 신경이 눌리고 혈액순환에 큰 지장을 주어 심각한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 5가지 자세들이 우리 몸의 건강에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이제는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60세 이후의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알려드린 올바른 수면 자세로 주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2주에서 3주만 꾸준히 시도하시면 익숙해지시고 여러분 몸의 긍정적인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많은 어르신들이 수면 자세만 바꿨는데도 아침에 몸이 개운하다, 허리가 덜 아프다, 밤에 숨이 차지 않는다고 기쁜 마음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건강한 수면은 곧 건강하고 행복한 장수의 첫걸음입니다. 좋은 잠은 우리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높여주고 치매를 예방하며 무엇보다 소중한 심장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혹시 오늘 제가 소개한 위험한 자세 중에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시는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이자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널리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부모님이나 친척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소중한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